대구광역시 환경수장국장 지영재입니다. 먼저 브리핑에 앞서 대구광역시의 대기질, 공기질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의 국장으로서 지역 주민 여러분에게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대구광역시의 서, 북구 지역 산업단지 및 환경기초시설 악취저감 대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에는 시의 외곽 지역이었던 지역에 산업단지와 매립장, 하수처리장 등 환경기초시설을 설치 운영하여 왔으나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대구의 도심과 주거지역이 확장됨에 따라 지역 주민들의 악취 민원이 계속 발생하여 왔습니다. 특히 최근 서구 지역의 평리뉴타운 개발 지역이 어, 개발되면서 다섯 개 단지 칠천 세대가 조성되어 올해부터 입주가 시작되었으며 바람 방향이 북서풍으로 바뀌고 기압이 낮아지는 구월부터 악취 민원이 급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구광역시에서는 이천이십 년 서구 지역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 조성이 추진되고 있을 당시 한국환경공단의 악태 실태, 악취 실태조사를 의뢰하였고 실태조사 결과 염색산업단지 인근 이 킬로미터가 악취로 인한 영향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어 천구백십구 년부터 시범적으로 실시하던 노후 대기오염 방지시설 교체 사업을 이천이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서구 염색산단과 서대구 산단에 배출시설이 있는 사업장 백 개소에 집중 지원하였습니다. 이 같은 노력으로 이천십구 년 대비 올해 상반기 암모니아 황화수소 등 악취 발생 물질이 최대 육십삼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성과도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상황 등으로 다시 악취 민원이 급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구광역시가 지난 사 년간 추진한 악취 발생 시설별 악취 저감 대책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향후 대책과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염색산단과 서대구 산단은 백이십사 개소의 노후된 대기오염 방지시설 교체가 진행 중으로 금년까지 오백십구억 원을 투입하여 백 개소에 대하여 배출시설 교체를 완료하였습니다. 염색산업단지로만 봐서는 구십칠 개소 사백팔십칠억 원입니다. 또한 서구청에서는 서구지역 산업단지 대기오염 감시를 위해 이천십칠 년부터 대기 악취 감시 시스템을 구축 운영 중이고 측정 자료는 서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시민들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천구백팔십이 년 입지 선정 후 천구백구십 년부터 운영하여 온 방천리 생활폐기물 매립장은 악취 저감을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왔으나 이천십사 년 이후 매립장, 매립장 북편에 있는 북구 금호사수 지역의 대규모 택지와 아파트 단지가 조성 입주하여 악취 민원이 발생하고 있고 이러한 악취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환경기초시설 전문 운영기관인 대구공공시설관리공단에 위탁 운영하여 왔으며, 매립장 악취를 자동 관리할 수 있는 아이씨티 악취관리 시스템 구축, 기능제 복토제 실증 연구 및 악취 원인이 되는 잉여 매립가스를 절, 전량 소각 처리하는 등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 상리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시설은 이천십삼 년 시설 준공 후 시설 개천을 거쳐 이천이십일 년부터 대구공공시설관리공단에서 위탁 운영 중이며, 악취 저감을 위해 복합세정 탈취제 한 대, 탈취제 살포기 다섯 대를 추가 설치 운영 중에 있으며, 탈취 설비 충진제 교체와 야간 시간대 악취 발생 지역 순찰, 악취 물질을 실시간 모니터링하기 위한 고정식 악취 측정기 두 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은 이천십육 년부터 운영을 시작하여 대기오염 방지 시설, 에어커튼, 이동식 탈취제 분무 설비 가동, 악취의 요인이 되는 시설 내 오염된 공기를 전량 소각하여 악취 확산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꿀뚝 자동 측정 기기를 설치하여 실시간으로 오염물질을 측정 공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달서천 북부 하수 처리시설 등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운영을 시작하여 세정탑, 탈취탑 등 열한 개의 악취 저감시설을 설치 운영하고 있고, 오 년마다 악취 기술 진단, 월 이 회 복합 악취 측정, 야간 시간대 순찰 등을 실시하여 악취 저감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향후 시설별 악취 저감 대책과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염색산단과 서대구산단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노후된 대기오염 방지시설 백이십사 개소 중 교체가 완료된 백 개소를 제외한 이십사 개소에 대하여 교체를 완료하고, 대기오염 배출 현황과 사업 성과를 분석하여 필요한 경우 지난 이천이십 년에 실시하였던 한국환경공단 악취 실태조사를 의뢰할 것이며, 서대구역 인근에 악취 감시 센서 두 개, 두 대 추가 설치 운영과 야간 시간대 대기오염 배-, 불법 배출 행위를 집중 단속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방천리 위생매립장은 매립가스와 침출수에서 발생되는 악취를 줄이기 위해 네 개 신규 사업에 이십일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보다 더 깨끗한 현장 관리를 위해 장마철 우수 배제 정비와 장비 구입에 육억 원, 비상저류조 악취 방지 시설 추가 설치에 구억 원, 매립가스 포집 배관 정비 및 추가 설치 등에 육억 원을 투입하여 발생되는 악취를 최대한 줄이겠습니다.
세 번째, 폐기물 에너지화 시설은 집진 및 급배기, 생활 폐기물 연료화 시설의 대규모 개선과 악취 필터 교체 등에 팔십칠억 원을 투입하고 운영 방법 개선 등으로 악취 저감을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번째, 상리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 시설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 악취방지법에서 정한 정밀 기술 진단을 실시하고 그 결과에 따라 시설을 개선할 것이며 기술 진단과는 별도로 탈취 설비 충진제 교체, 악취 저감기 한 대 추가 도입, 취약 시간대 순찰을 강화하여 악취 민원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철저히 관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달서천 북부 하수 처리 시설 등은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환경기초시설 주변 영, 주변 지역 악취 영향 및 상관관계 조사 용역을 실시하여 그 결과에 따라 조치할 계획이며 휴대용 악취 측정기 구입, 운영, 탈취, 탈취 설비 충진제 교체 및 복합 악취 측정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악취는 발생 물질의 종류와 배출원이 다양하고 실시간 대기의 영향을 받는 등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악취가 발생했던 그 민원 당시 현장을 확인하지 않고서는 적절한 대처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기 감시 시스템 운영뿐만 아니라 대기 정체로 악취 민원이 자주 발생하는 가을철에는 어, 지난 수년간 대구광역시와 서구청 관련 부서의 공무원들이 어, 야간 시간대, 새벽 시간대에 현장 순찰 근무를 하면서 어, 주민, 어, 주민들의 민원이, 민원 전화가 올 경우에 즉시 현장을 확인하여 조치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역 주민의 눈높이와 요구 수준이 점점 높아져서 이에 맞추는 것이 매우 어려운 실정에 있습니다. 어, 대구광역시는 앞으로도 앞서 말씀드린 대책과 계획을 차질 없이 추진하면서 새로운 악취 저감 대책도 연구하고 도입하는 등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악취 관리 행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